하나, 둘. 많이 좋아졌네. 많이 좋아졌어. Good, good, good. 괜찮아. 공은 잘 안 맞았지만 괜찮아요. 많이 좋아졌네.
Ready. Ready.
그렇지. 오. 여기는 많이 안정됐어. Top position은 많이 안정됐네. Good, good. 그렇지.
어,
오. 좋아요, 좋아요.
Ready.
채 열어놔야지. 열어놓고. 그렇지. 백스윙 하나. 오, nice, nice. 우! 좋아요.
좋아요?
하나. 오, nice, nice. 그러니까 위에 이쪽 부분이 여기 백스윙 올라와서 이쪽 부분이 안정이 되면 이렇게 consistency하게 칠 수가 있다고. 백스윙 top 만들고 오케이, 잘했어요. 백스윙 하나. 네, 오케이, nice. 자, 어드레스 한번 다시 한번 해볼까?
네.
다현이가 다 좋아졌는데, 어드레스 할 때 어깨하고 팔이 약간 이렇게 나오는 경향이 있거든.
네.
의도적으로 얘네는 숙여야 돼. 그렇지, 그렇게, 그렇게. 오케이. 하나. 좋아요, 좋아요. 어깨 집어넣고, 끝. 하나. 아, 지금은 좀 넘어갔다. 여기에서 요 부분이 무너졌어요. 요 top에서 이렇게 잡았다고 하면 지금은 약간 이렇게 좀 더 갔어. 하나. 그러면 내려오는 길을 보상 못 받는다 그랬지? 공 밀어넣고, 공 좀 밀어넣어줘, 저쪽.
아, 여기에?
네.
Ready.
오케이. 팔도 집어넣고 안쪽으로 숨겨야 돼. 팔, 오른팔, 오른팔. 오케이. 하나. 아, no, no, no. 지금도 top에서 흔들렸어. 천천히. 잘했어요. 어깨 회전 좀만 더 하고. 오른쪽 숙여주고. Good. 돌고. 아, nice. Very good. 오케이. 아이언 한번 쳐봐. 7번 아이언.
7번.
돌고. 아, nice. Very 연습 스윙 하고. 하나, 어깨 돌고. 둘. 오, 잘했어요. Nice. 어깨 회전하고. 하나, 둘. 우와. <laughs> 많이 좋아졌네. 응. 오, 많이 좋아졌어. Good, good.
스텝이 넘었어.
Very good.
우와.
와. 우와. 아주 좋아져. 아주 좋아졌어. 하나, 둘, 셋. 오케이. 그렇게. 좋아요. 왼발 다 약간만 열어놓고. 오케이. 백스윙. 둘. 잘한다. 우와. 이 수치들이 되게 좋아졌어.
수치야.
Face 여는 거, 채 지나가는 거. 그러니까 여기에서 오른팔만 이렇게 안 쪼그라지면 최고 좋을 것 같아.
요 끝에서 백스윙 할 때.
아니, 백스윙 한번 해볼까? 백스윙. 하나, 오케이. 그래서 요 각도가 유지가 돼야 되는데 얘네가 자꾸 이렇게 쪼그라질라 그래. 요렇게. 그렇지. 하나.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흔들거리지 않게 딱 잡혀 있어야 되거든. One. Alright. 잘했어요. 오케이, 돌고. 하나, 둘, 셋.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잘했어. 둘, 오케이. 좋아요. 백스윙 하나, 셋. 오케이.
하나. 네, 오케이, 나이스. 자, 이야기했던 어프로치 한번 해볼까?
네.
20m 쳐볼게. 20m.
20.
<laughs> 20m. 오케이.
Ready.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이번엔 30m 쳐볼게. 30m.
제일 자신 있는.
응?
제일 자신 있는 30.
Ready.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요령이 괜찮아.
Ready.
오케이. 30. 잘했어. 자, 내가 요거 설명을 해줄 테니까 요쪽에서.
네.
일단은 그 거리 조절하는 거 있잖아. 거리 조절을 할 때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 스윙이 세 가지가 있다고 생각하면 돼. 너무 7시, 8시, 9시 뭐 이렇게 하는데 다 신경 쓰지 말고 세 가지만 생각하면 돼. 스윙 크기는. 처음에 어드레스에서 백스윙을 할 때 손목을 안 쓰는 스윙. 지금 손목 안 꺾었잖아. 손목 안 꺾고 이 공을 때리는 방법 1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손목을 쓰는 스윙. 하나. 손목 썼잖아. 손목 더 썼지? 손목 썼지. 아니면 짧게라도 손목 썼지. <clears throat> 손목을 안 꺾는 스윙 1단계. 손목을 꺾는 스윙 2단계 생각하면 돼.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야? 풀스윙이야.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큰 스윙. 풀스윙. 그래서 그게 풀스윙이 3단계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어드레스 할 때 어드레스 해서 손목 안 쓰는 스윙 1단계. 근데 각 단계마다 세기가 세 가지가 있어. 1단계 약하게, 1단계 중간, 1단계 강하게. 그러니까 1단계 약하게는 뭐지?
Ready.
정말 약하게 치는 거야, 이렇게. 약하게. 그 다음에 1단계 중간, 1단계 중간. 그 다음에 또 1단계 강하게 있겠지? 자, 1단계 강하게. 그 다음에 2단계 스윙은 똑같이 손목 꺾었어. 손목 꺾어서 약하게. 오케이? 그 다음에 또 손목 꺾어서 중간, 손목 꺾어서 세게. 그 다음에 풀스윙도 마찬가지. 풀스윙 크게 해서 약하게, 풀스윙해서 중간, 풀스윙해서 강하게. 그래서 그러면 총 뭐지? 9가지가 있잖아. 그렇지. 근데 이 9가지마다 이 3단계별로 어드레스가 좀 달라. 어드레스가. 우리가 이렇게 손목 안 쓰는 스윙은 뭐지? 작은 스윙이잖아. 작은 스윙을 할 때는 내 어드레스도 좀 작아져야 돼. 그래서 우리 발끝 모으잖아, 이렇게. 그러면 요 왼쪽 발끝이 요 오른발 엄지발가락 시작하는데 요 부분 있잖아. 요 부분까지 빼줘. 그래서 얘를 12시 방향에서 11시 아니면 10시 방향으로 살짝 열어주는 거야, 이렇게. 자, 둘 다 12시, 왼발만 10시 정도 열어줬지? 그러면 몸이 어떻게 돼? 약간 열리겠죠. 열린 상태에서 체중을 약간 한 6대4 내지는 7대3 정도 왼발에다 놓으면 어떻게 되지? 채가 가운데 이렇게 있다가 중심이 왼쪽으로 가면 어떻게 돼? 이렇게 기울어지죠. 예. 이게 핸드 퍼스트, 뭐 핸드 포워드 뭐 이렇게 용어가 있는데, 이렇게 왼쪽에다 살짝 걸쳐주면 왼쪽에 일직선이 생기잖아. 이 일직선을 그대로 유지해서 쳐주는 스윙이 1단계 스윙이라고 생각하면 돼. 요 왼쪽에. 그 다음에 1단계 스윙에서 풀스윙은 어떻게 돼? 우리 7번 아이언처럼 넓게 쓰잖아. 1단계하고 풀스윙하고 그 중간 정도가 2단계 스윙이라고 보면 돼. 그 대신 확실하게 1단계, 2단계, 3단계 이렇게 어드레스가 달라져야 돼. 왜? 우리가 스윙하는 양이 서로 다 다르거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단계 어드레스를 하고 풀스윙을 하면 어떻게 돼? 내가 내 몸이 무너질 수가 있고, 풀스윙 어드레스로 이렇게 때리면은 몸의 균형이 안 잡히기 때문에 얘네가 흐느적거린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어프로치 할 때 스윙 크기는 총 3단계가 있다. 1단계 손목 안 쓰는 거, 2단계 손목 쓰는 거, 3단계 풀스윙. 오케이? 자, 머리로는 알겠는데 이제 몸으로 가야지. 와봐요. 네.
자, 처음에 1단계 발끝 모았지? 발 뒤로 빼고 약간 뒤 옆으로. 그렇지. 얘가 10시 방향. 그렇게 되면 이 손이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손이 약간 왼쪽에 더 가 있고 헤드가 뒤에 있죠.
네.
그렇지. 이거를 유지해 주는 거야.
음.
백스윙 하나. 그지? 백스윙 더 크게 하나. 네. 더 크게. 그렇지. 이렇게 더 작게 해도 되고 약하게. 그래서 항상 손보다 헤드가 뒤에 있고 헤드보다 손이 더 왼쪽에 있어야 되는 걸 유지를 해줘야 돼. 이렇게 해볼까요? 그렇지. 오케이. 자, 공 놓고.
Ready.
잘했어. 아주 잘했어. 그 상태에서 손 왼쪽 가 있죠? 몸무게 좀만 더 왼쪽으로. 아니, 몸, 하체, 하체, 하체. 그렇지, 그렇지. 무릎 살짝 굽혀주고, 네, 하나. 나이스. 그럴 때 얘는 살짝 더 돌아서 공 봐야지. 응.
하나. Nice.
지금 팔이 확 구부러졌잖아요. 그러니까 팔로스루 할 때 이렇게 확 구부러졌잖아. 응. 그 소리 하는 거야. 응. 오케이. 왼쪽 하나, 둘, 오케이. 시작. 하나, 둘, 오케이. Good. 잘했어. 지금은 본인이 생각을 할 때 강, 중, 약 중에 어느 정도인 것 같아?
둘,
약.
약? 오케이. 중간 세기로 한번 쳐볼까? 중간 세기. 오케이. 하나. 오, 나이스. 잘했어요. 야, 그러니까 지금 19.92가 나갔잖아.
네.
물론 뭐 코스하고는 다르겠지만 20m가 남으면 무슨 스윙을 해야 될 것 같아? 1단계 중간 세기. 20m가 남았으니까. 지금 20m 나갔잖아. 오케이? 오케이. 요번에는 1단계 강하게 해볼까?
1단계 강하게.
스윙 크기는 1단계, 다운스윙은 강하게. 오케이. 그렇지. 나이스. 좋아요. 다시 한 번 더.
그렇지. Nice.
하나.
Ready.
조금 더 크게 해도 되겠다. 손목만 안 쓰면 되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잘못 쳤다.
알아, 알아. 연습 스윙인 거.
손목만 안 쓰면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유, 잘했어.
알아.
오케이, 쳐볼게요. 그렇지. 내려칠 때 강하게 내려치면 되는 거야. 백스윙 하나, 탕. 오케이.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임팩트가 정확하지가 않으니까 거리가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자, 2단계 스윙 해볼게요. 2단계.
오케이.
조금 더 넓게 서야지. 벌려서. 오케이. 백스윙. 처음에 코킹을 일찍 해버려. 그냥 손목을. 이렇게 미리 꺾어버려. 이렇게. 손목 쓰는 스윙이니까. 오케이. 이렇게. 오케이. 잘했어요. 이게 아마 편할 거야. 다현이가 원래 워낙에 손목을 쓰던 사람이라서.
네.
하나. 그렇지. 이거는 되게 했던 거라서 편안할 거야. 다시. 요번에는 2단계 중간 세기.
이거는 되게
다리 좀 더 넓게 쓰고. 오케이. 너무 가깝다. 또 2단계 중간 세기. 그렇지. 그러면 그만큼 거리가 더 나가게 되는 거지. 2단계 강하게.
단계 중간 세기. 그렇지.
2단계 강하게.
2단계 강하게. 하나. <laughs> 비슷해 보이는데? <laughs> 어? 그렇게 강해 보이지는 않은데? 네.
하나,
그렇지. 잘했어요. 끝. 하나. 네. 오케이.
그런가 봐.
다소 약간 가깝게 쓰는 경향이 있어.
하나,
옳지. 오케이. 다리 약간 더 넓게 서도 돼. 좀만 더 떨어질까 뒤로. 오케이. 됐어요. 끝. 하나, 둘. 잘했다. Nice. Good. 자, 이제는 다리 넓혀서 풀스윙.
둘, 잘했다.
예, 풀스윙 해볼게요.
나이스.
하나. 항상 뒷땅도 내 땅.
네.
얘네는 더 심해요.
심하네.
지금도 top이 흔들렸어요. Top에서 채를 놓친다고. 그렇지. 하나 들어. 탕. 땅 못 때렸어요.
땅은 못
지금도 보면 자, 잡아봐. 하나.
들어, 땅 못 때렸어요.
이러면 끝나는 거야. 하나. 휘두르려고 한다. 들어, 내려. 들어, 내려.
들어내.
오케이. 들어, 툭 내려. 그렇지. 휘두르는 게 아니야. 들었다가 그냥 밑으로 그냥 내려주면 돼. 공은 어디 있어?
들어, 툭 내려.
밑에 있어. 공은 밑에 있으니까 채를 밑으로 넣어줘야지.
그렇지.
휘두르는 게 아니라. 백스윙 들어 툭. 오, 나이스. 막 휘두르는 게 아니라 그냥 위에서 밑으로 툭 내려준다 생각해. 잘했어.
오, 나이스.
오른팔이 조금 불안하다. 다시. 백스윙 하나. 그렇게 오른팔이 단단해야 돼. Very good. 시작. 하나. 오, 잘했는데. 나이스, 나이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잠깐만.
오, 잘했는데.
다현이가 휘두르는 스윙 느낌은 얘가 이제 분필이잖아. 그러면 칠판에 크게 이렇게 U자를 그리는 것 같아. 그러지 말고 이번에는 V자를 그려볼까? 이렇게 V자. 그러니까 다현이는 백스윙 갔다가 다운스윙을 할 때 이렇게 크게 U자를 그리는 것 같거든. 그러니까 이번에는 올라가서 백스윙 올라갔지? 그냥 V 일직선으로 떨어 올라갔죠? 바로. 그러니까 분필로 이렇게 만들어 보자는 얘기야.
올라갔죠?
넓게 휘두르는 게 아니라 그냥 바로. 오케이, 한 번 더. 바로. 옳지. 좋아요. 올라간다. 바로 V. 에이. 에라이. 퉁. 그렇지. 이쪽은 안 해도 된다 그랬잖아.
바로 V.
이쪽은. 되게 휘두르잖아. 위에서 밑으로 쿵 떨어뜨리면 끝. 거기가 끝이라고 생각해. 떨어뜨리면 끝. 백스윙 쿵. 오, 오케이. 이쪽은 안 해도 돼.
이쪽은 네.
내가 시범 보여줄게.
백스윙 쿵.
백스윙 올라갔지?
오.
이렇게 올라갔잖아. 올라가면 그냥 여기서 이렇게 끝내도 상관없어. 이렇게. 이미 내가 할 건 다 했어. 이렇게. 어드레스 하나 끝났어. 근데 다현이는 여기에서 하나 이렇게 휘두르는 양이 많단 말이야. 다시 하나.
그래서
네. 퉁 때리면 끝. 에이, 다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백스윙 올라간다. 퉁 때리면 끝. 잘했어. 나이스. 근데 필요 없는데 저쪽을 세게 하니까 오히려 이쪽이 채가 떨어지려고 하다 확 지나가 버린다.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나이스.
투, 그렇지. 그래서 올라간다. 그리고 끝이야. 백스윙, 퉁. 끝. 잘했어. 아주 잘했어. 끝. 그래서 어프로치는 1단계, 2단계, 3단계 스윙을 나누는데 1단계는 손목 안 쓰는 거, 2단계는 손목 쓰는 거, 3단계는 풀스윙. 56도, 52도, 48도, 9가지씩 3가지면 몇 가지 스윙을 해야 되는 거야? 채만 달라질 뿐이지 내용은 똑같아요. 알겠죠?
네.
네.